좀 더 일찍 와서 이게 복습을 하고 있으면 얼마나 이뻐 보이겠어요. 근데 저 옛날에는 진짜, 근데 저 옛날에는 진짜.
우리나라와 이웃나라의 교류 모습을 살펴봅시다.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우리나라와 이웃나라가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하고 있는 사례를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. 우선 경제와 문화, 그리고 정치 측면에서 살펴볼게요. 첫 번째 경제면. 신문기사의 제목이 국경을 초월한 에너지 협력이에요. 한국, 중국, 일본, 러시아가 국경을 초월해 전력망을 서로 잇는 사업을 추진한다고 해요. 러시아와 고비 사막 지역의 풍부한 신재생에너지원을 지역 내 최대 전력 수요처인 한국, 중국, 일본에 공급하고자 사 개국의 정부 연구기관과 민간 기업들이 활발하게 논의하고 있다. 그리고 이 사진은 상점에서 판매되는 이웃 나라의 물품이에요. 러시아에서 수입되는 킹크랩, 그리고 이 고춧가루의 원료인 고추는 백 퍼센트 모두 중국산이네요. 노코식 샤프라고 불리는 이 학용품은 일본에서 만들어졌어요. 우리나라와 이웃나라 사이의 무역 현황. 우리나라의 수출과 수입 비중이 중국이 일 위로 가장 높네요. 그리고 일본은 수출은 오 위, 수입은 삼 위로 하고 있어요. 러시아는 십육 위로 수출, 그리고 구 위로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문화, 한중일 합작 만화 영화 국내 개봉. 만화 영화계에서 큰 주목을 받은 한중일 합작 영화가 우리나라에서 개봉되었다. 이 영화는 무려 십이 년에 걸쳐 제작되었으며 삶과 죽음을 바라보는 동아시아 사람들의 공통된 생각을 바탕으로 어느 소녀가 모험을 떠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. 중국에서 개봉했을 때 흥행 수익 구백사십억 원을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았다. 러시아 발레단의 한국 공연 포스터. 러시아 모스크바주의 국립발레단이 우리나라에 초청 공연을 온다는 포스터예요. 그리고 국내 외국인 유학생 비율이에요. 우리나라로 유학 온 학생들은 대부분 중국인이고 그 다음이 베트남인, 그리고 우즈베키스탄인이 있네요. 이처럼 우리나라는 이웃나라와 활발한 교류를 하고 있어요. 거리가 가까운 만큼 영향을 긴밀하게 주고받는 관계이기 때문이에요. 마지막으로 정치, 한중일 삼 국 미세먼지 해결 방안 공동 논의. 요즘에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각합니다. 그래서 이 삼 국이 공동으로 논의한 내용이 기사로 담겨 있어요. 미국 항공우주국이 공개한 공기오염 지도예요. 지도를 보면 이렇게 푸른색에서 붉은색에 가까울수록 공기질이 나쁜 것인데 우리나라와 일본, 중국 이 인접한 부분이 함께 공기가 좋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따라서 이 미세먼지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한 나라뿐만 아니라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. 그래서 한중일 환경장관회의를 한 사진이에요. 한국, 중국, 일본의 환경장관들이 모여 최근 논란이 되고 있는 미세먼지 문제에 대해 함께 대처하고 해결을 위해 노력하기로 약속했다. 각 나라는 협력기구를 만들고 대기질 관리, 환경정보 수집 등 미세먼지와 관련된 정책을 기술을 공유할 예정이다. 한국, 러시아 정상회담 개최. 한국과 러시아 양국의 대통령은 정상회담에서 양국의 미래지향적 발전 방안 등을 논의했다. 이 정상회담에서 자유무역협정 협상을 시작하기 위한 절차를 추진하고 유라시아 극동지역을 개발하기 위해 철도, 가스, 전력 부분 등 서로 협력하기로 약속했다. 우리나라는 이웃나라와 교류하며 여러 문제를 해결하려고 함께 노력해요. 이를 위해 우리나라와 이웃나라 사람들이 서로 이해하고 협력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. 할 수 있어요. 모의 정상회담에 참여하기. 우리나라와 이웃나라가 함께 해결해야 하는 문제는 무엇이 있는지 찾아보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협력해야 하는지 각국의 대표가 되어 모의 정상회의를 열어봅시다. 여러분, 이 내용은 모둠별로 하는 거지만 지금 상황상 어렵기 때문에 각자 조사하고 싶은 주제를 정해서 여기에 써주세요. 선생님은 미세먼지로 정할게요. 그럼 오랜만에 배운 공책에 배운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.
Step by step.